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지난번에 제가 하늘에 앉은 별자리 양좌를 살펴드렸거든요. 그 양의 자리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라고 살펴드렸거든요. 오늘은 황소자리인데요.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한 달간을 살펴드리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이 황소자리의 사람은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안전한 성격의 소유자로서 착실하고 따뜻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요. 분위기를 창조하는 능력이 뛰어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그런 매력도 있다는군요. 온화하기 때문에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고 조용하고 정서적인 친구를 비교적 많이 새긴다는, 근데 오밀조밀한 재미있는 물건의 컬렉션에도 많은 취미를 가지고 있는 것도 이 태생의 특징. 그런가 하면 경계심이 많아 하자는 일에도 사서 걱정을 한다는 그런 적응하기가 힘들어 새로운 분위기에는 한동안 거리감을 느끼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대하여는 질투심과 그 독점심이, 독, 그 독점력이 사랑하는 그 애인이나 이런 사람한테는요, 질투를 많이 느끼고, 그러니까 나 혼자 독점하려는 그런 독점심이 강하다는군요. 이런 사람의 직업을 보면요, 요리 연구가, 디자이너, 조각가, 화가, 원예가, 적성에 맞을 것입니다. 그리고 황소자에 관한 것들을 살펴보자면 다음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습니다. 꽃으로는 장미꽃과 제비꽃은 최고의 그야말로 행운을 가져다주고, 추국이나 다른 꽃들은 불행을 초래한다니 그런 꽃들은 좋아하지 마시고요. 빛깔로는 우리가 청색 그리잖아요. 그 푸를 청자, 한문으로 말하자면 청색. 그 청색이 최고고요. 노란색은 당신에게 평생을 두고 그야말로 피해야 할 그런 색깔이니까요. 혹시 옷을 해 입으신다든가 모자를 사쓰신다든가 신발을 하시셔도 청색 같은 걸 가려서 하시면 일상생활에 덕을 보신다는 겁니다. 보석으로는요, 사파이어, 에메랄드가 최고이며 다이아몬드는 불행을 초래하는 보석이라니까 피하셔야겠죠. 행운의 수는 육, 여섯입니다. 보, 이거는 생산과 보존을 뜻합니다. 그러나 일, 사, 칠 이건 불길하니까 피하셔야 됩니다. 이거 행운의 날을 매월 한 달에 육 일, 십오 일, 이십사 일 있는데요. 이걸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육 일 여섯이잖아요. 십오 일 일하고 오니까 그것도 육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십사 일 이에다가 사를 내니까 육으로, 그러니까 육이 되는 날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한 달에. 그리고 금요일이 요일 중에는 최고예요. 월요일은 불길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일, 십, 십구, 이십팔 이거는 어, 안 좋은 날이니까 조심하시고요. 요일은 이제 월요일은 아주 불길한 날입니다. 방향으로는 북과 동과, 그러니까 북동 쪽과 북북서 그런 방향이 행운이 있으시다는데 이건 뭐냐 하면요, 가게를 차리신다든가 예를 들어 이사를 가 살집 같은 게 그런 동북 동방향이나 북북서 방향이 있는 집을 사서 살거나 가게를 하신다면 일생에 도움을 드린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하늘에 앉은 별자리 황소자를 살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